이성이 세계를 지배하며 따라서 세계사 또한 이성적으로 진행된다. 이 말은 19세기 독일 관념론 철학의 정점에 선 거인 프리드리히 헤겔의 선언이에요. 그의 철학은 좀 난해하다는 평을 받기도 하는데요. 그 속에는 시대를 관통하는 깊은 지혜가 숨겨져 있답니다. 오늘 우리는 헤겔 철학의 핵심을 통해 그의 지혜 한 조각을 맛보려고 해요. 헤겔 지혜의 첫 번째 열쇠는 바로 변증법이에요. 세상의 모든 것은 고정불변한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변화하고 발전한다고 보았거든요. 하나의 주장, 즉 정립이 있다면 그에 반하는 모순된 주장, 반정립이 나타나는 거예요. 이 둘은 팽팽한 긴장과 대립을 통해 마침내 두 주장의 핵심을 아우르는 더 높은 차원의 새로운 결론, 종합에 이르게 된답니다. 이 종합은 다시 새로운 정립이 되어서 또 다른 반정립을 불러일으키고요. 그렇게 역사는 나선형 계단을 오르듯 발전해 나가는 것이지요. 마치 씨앗 정립이 땅속에서 자신을 부정하며 싹을 틔우고 결국 꽃과 열매를 맺는 과정과 같아요. 이러한 변증법적 운동은 개인의 성장, 사회의 발전, 나아가 인류 역사의 거대한 흐름을 설명하는 틀이 되는 거예요. 헤겔 지혜의 두 번째 열쇠는 정신이라는 개념이에요. 헤겔에게 역사는 단순한 사건의 나열이 아니고요. 이 절대 정신이 자기 자신을 인식하고 실현해가는 과정이었답니다. 개인의 정신에서 시작해서 가족, 시민사회, 국가를 거쳐 예술, 종교, 철학에 이르기까지 정신은 점점 더 높은 단계의 자유를 향해 나아가는 것이지요. 그는 미네르바의 부엉이는 황혼이 저물어야 날개를 편다고 말했어요. 이건요, 한 시대의 지혜는 그 시대가 저물어 갈 때, 즉 모든 사건이 마무리된 후에야 비로소 온전히 이해될 수 있다는 의미예요. 현재의 혼란과 갈등 속에서는 전체 그림을 보기 어렵지만요. 시간이 흘러 역사의 한 장이 넘어가면 우리는 그 의미와 교훈을 깨닫게 되는 것이지요. 이건 우리에게 성급한 판단을 경계하고 역사의 긴 흐름 속에서 현재를 성찰하는 지혜를 주는 거예요. 헤겔의 지혜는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는 걸까요? 그건 바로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대립과 모순 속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찾으라는 격려일 거예요. 또 당장의 결과에 일희일비하기보다는 더 큰 역사의 흐름 속에서 자신과 세계를 이해하려는 깊은 통찰의 중요성을 일깨워 준답니다.